토끼띠 선생님들, 안 아픈 곳이 없다며 한숨 쉬어본 적 있으신가요? 온몸이 고장난 듯 느껴지고 나이가 들수록 이런 날이 잦아지는 것 같습니다. 나이 들면 어쩔 수 없지라는 말이 절로 나오죠. 문득 팔팔했던 옛 청춘 시절이 그리워지기도 합니다. 그때는 계단을 두 칸씩 뛰어오르고 밤을 새워도 끄떡없던 시절이 떠오르는데요. 하지만 생각해보면 지금 이 순간이 우리가 가진 가장 젊은 날입니다. 오늘의 건강에 감사하며 4월도 힘차게 살아내야 하지 않을까요? 오늘은 토끼띠 선생님들의 4월 건강 운세를 풀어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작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소원 하나씩 댓글로 꼭 남겨주십시오. 매일 기도 올리겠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2025년 4월 을사년 경진월의 토끼띠 건강 운세를 명리학적으로 풀어보면 오행의 흐름과 토끼띠의 본질이 얽히며 부드러운 이야기를 만들어냅니다. 을사년은 목과 화가 얽힌 해로 뱀의 기운이 따뜻한 봄과 여름의 경계를 넘나들며 생동감을 더합니다. 여기에 경진월은 금과 토가 주도하는 4월로 진의 묵직한 흙 기운이 봄의 끝자락을 단단히 붙잡습니다. 토끼띠는 묘로 대표되는 목의 상징, 유연하고 섬세한 성질을 타고난 이들이기에 이 시기의 건강운은 오행의 상생과 상극이 몸과 마음에 어떻게 스며드는지를 잘 살펴야 하는 때입니다. 이제 그 흐름을 하나씩 풀어봅니다. 먼저 토끼띠의 건강은 오행의 균형에서 뿌리를 찾습니다. 토끼띠는 본래 목 기운이 강한 존재로 나무처럼 생기 있고 부드럽지만 과도하면 몸이 긴장하거나 에너지가 소진되기 쉽습니다. 2025년은 을의 목 기운이 하늘을 덮고 사의 화 기운이 땅에서 타오르는 해인데 이는 토끼띠의 목을 따뜻하게 푹 돋울 수 있는 환경입니다. 하지만 4월 경진월은 금과 토가 얽히며 상황을 조금 억제합니다. 경은 날카로운 금의 기운으로 진은 축축한 토의 성질을 띠고 있어 토끼띠의 목과 상극을 이룹니다. 금은 목을 자르고 토는 목을 흡수하려 하니 이달은 몸의 과도한 긴장을 풀고 균형을 유지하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예를 들어 몸이 뻣뻣하게 느껴지는 토끼띠라면 따뜻한 차나 가벼운 스트레칭으로 기운을 풀어주는 것이 좋습니다. 다음으로 간 건강과 목 기운의 조절이 중요합니다. 4월은 봄의 끝자락이라 목 기운이 여전히 강하게 남아 있습니다. 을사년의 을 또한 목의 성질을 강화시키니 간과 담낭이 예민해질 수 있는 시기입니다. 토끼띠는 목의 섬세한 성향 덕에 감각이 예리하지만 목이 지나치면 간에 열이 쌓여 피로감이나 초조함이 생길 수 있습니다. 경진월의 금 기운이 목을 억제하며 균형을 잡아주지만 완전히 해소되지는 않으니 주의가 필요합니다. 이 시기에는 신맛이 나는 음식, 이를테면 키위나 레몬차를 조금씩 섭취하며 간을 부드럽게 다스리는 것이 좋습니다.
또 과도한 카페인이나 자극적인 음식은 피하고 햇볕 아래서 천천히 걷는 습관을 들이면 목 기운을 순화할 수 있습니다. 신장과 수의 흐름도 이달의 건강운에서 주목할 부분입니다. 토끼띠는 목 기운이 중심이지만 신장과 방광의 수 기운이 약해지면 몸의 균형이 흔들릴 수 있습니다. 2025년의 화 기운은 수를 따뜻하게 보충해주지만 4월의 토 기운은 이를 억제하려 들 수 있습니다. 진월의 축축한 흙은 물을 흡수하는 성질이 강하니 신장이 약한 토끼띠라면 허리나 다리가 무겁게 느껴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를 보완하려면 물을 자주 마시고 검정깨나 김처럼 수 기운을 푹 돋는 음식을 챙기는 것이 좋습니다. 또 찬 기운이 몸에 스며들지 않도록 저녁에는 따뜻한 담요로 몸을 감싸는 습관도 도움이 됩니다. 사주의 흐름에서 수 기운이 부족해지지 않도록 스스로를 돌보는 것이 이달의 핵심입니다. 소화력과 토의 안정은 토끼띠에게 신경 써야 할 부분입니다. 경진월은 토 기운이 강하게 나타나는 시기로 토끼띠의 위장 건강에 영향을 미칩니다. 목은 토를 극하니 소화가 약해질 수 있고 토가 강해지면 속이 더부룩하거나 소화가 느려질 수 있습니다. 토끼띠는 세심하고 신중한 성향 탓에 스트레스로 식욕이 변동하기 쉬운데 이달에는 규칙적인 식사와 따뜻한 음식이 필요합니다. 예를 들어 단호박 수프나 찐 감자 같은 부드럽고 따뜻한 음식이 토 기운을 안정시키며 위장을 편안하게 해줍니다. 반대로 차가운 음료나 날 것은 소화력을 떨어뜨릴 수 있으니 피하는 것이 현명합니다. 토 기운이 과도하면 몸이 무겁게 느껴질 수도 있으니 식후에 가볍게 산책하며 기운을 풀어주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혈액순환과 봄의 활기는 4월 토끼띠 건강운의 긍정적인 면을 보여줍니다. 을사년의 목과 화 기운은 혈액을 따뜻하게 하고 순환을 돕는 역할을 합니다. 토끼띠의 목 기운이 이 따뜻함을 받아들이면 몸에 생기가 돌고 손발의 차가움이 줄어들 수 있습니다. 하지만 경진월의 금 기운이 강해지면 혈액이 굳거나 근육이 경직될 수 있으니 가벼운 스트레칭이나 따뜻한 목욕으로 몸을 풀어주는 것이 좋습니다. 봄의 생동감이 토끼띠에게 부드러운 에너지를 줄 수 있는 만큼 햇볕 아래서 천천히 걷거나 간단한 요가를 하면 혈액순환이 좋아지고 건강운도 한층 올라갑니다. 이 시기에는 특히 손목과 발목의 순환을 신경 써야 하니 오래 앉아있는 습관이 있다면 자주 일어나 움직이는 것이 필요합니다. 정신적 안정과 명리 조언은 토끼띠가 4월을 건강하게 보내는 데 필수적인 부분입니다. 토끼띠는 예민하고 감수성이 풍부하지만 그만큼 걱정이나 불안에 쉽게 휘둘리는 경향이 있습니다. 경진월의 토기운은 이런 토끼띠의 마음을 무겁게 누를 수 있고 금 기운은 날카로운 생각을 더할 수 있습니다. 목과 금이 상극하며 마음이 불안해질 가능성이 있으니 명리학적으로는 이를 다스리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깊은 호흡이나 명상으로 마음을 가라앉히고 꽃이 핀 공원에서 잠시 여유를 갖는 것이 큰 도움이 됩니다.
또 토끼띠의 목 기운을 부드럽게 하기 위해 나무가 우거진 곳을 걷거나 물가에서 안정을 찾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이달은 너무 많은 생각에 빠지기보다는 자신에게 휴식을 허락하며 몸과 마음을 조화롭게 유지하려는 노력이 중요합니다. 마지막으로 운세 속 예방과 치유는 토끼띠가 4월을 건강하게 마무리하는 열쇠입니다. 을사년의 따뜻한 기운과 경진월의 안정적인 흐름 속에서 토끼띠는 몸의 신호를 세심히 살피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예를 들어 피로가 쌓이거나 감기 기운이 느껴진다면 바로 쉬고 따뜻한 차와 휴식으로 몸을 보살피는 것이 좋습니다. 명리학적으로 보면 이 달은 목 기운을 조절하며 금과 토의 영향을 부드럽게 다스리는 데 초점을 맞춰야 합니다. 초록색 계열의 음식이나 따뜻한 국물 요리를 챙기고 집안에서도 공기를 맑게 유지하면 건강운이 한결 나아집니다. 또 사주의 흐름에서 치유의 신호가 보일 때는 몸이 원하는 휴식과 보충을 적극적으로 실천하는 것이 현명합니다. 2025년 4월 토끼띠의 건강 운세는 이렇게 오행의 조화와 상충 속에서 펼쳐집니다. 을사년의 생동감과 경진월의 묵직함이 토끼띠에게 부드러움과 도전을 동시에 주지만 이를 잘 조절하면 몸과 마음이 한층 건강해지는 달이 될 것입니다. 매일 작은 습관으로 기운을 다스리고 사주의 흐름을 따라가며 자신을 보살피는 것이 이 시기를 잘 보내는 비결입니다. 지금까지 토끼띠 선생님들의 4월 건강 운세를 명리학적으로 알아보았습니다. 봄의 기운이 참 좋죠. 따뜻한 햇살을 가득 받으면 몸에도 마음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 4월에는 봄의 제철 음식을 잘 챙겨 드세요. 신선한 나물이나 제철 과일이 건강을 지키는 데 큰 역할을 하니까요. 음식이 건강해야 내 몸도 건강해진다는 말 참 맞는 것 같습니다. 몸의 건강뿐만 아니라 마음의 건강도 정말 중요하죠. 몸이 튼튼해야 마음도 단단해지는 법이니까요. 따뜻한 봄바람과 햇살을 벗삼아 몸과 마음 모두 건강한 4월 보내시길 바랍니다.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빛나는 하루 보내십시오.